우리는 성탄을 준비하며 기다리는 사순절 사주간의 기간을 보내고 이제 마지막 주 오늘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성탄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먼저 다가오시는 은혜로운 사건입니다. 우리 기독교는 세상의 종교와 다른 점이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하나님이 먼저 우리에게 오신다. 우리의 노력과 수고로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먼저 오신다 하는 점이 우리가 가지는 신앙의 차이점이고 또 그러기에 진리의 분명한 길인 것입니다. 세상은 여전히 하나님이 오실 만한 곳은 아닌 것으로 우리들도 보여집니다. 참된 메시아에 대한 교만과 무지에 세상은 매여 있습니다. 교만은 무엇입니까? 메시아 없어도 우리는 잘 살 수, 잘 살고 있고 잘 살 수 있다는 그러한 교만함입니다. 그러기에 메시아가 오시는지 안 오시는지 아무런 관심이 없고 우리는 메시아 없어도 우리는 잘 살아왔고 잘 살고 있고 잘 살 수 있다는 그 생각이 바로 교만한 그 교만이 세상에는 팽배한 세상입니다. 그런데도 주님은 우리에게 오신 것입니다. 또 무지는 무엇입니까? 참된 메시아가 오셨는데 어떠한 사람들은 또 조금 생각이 있다고 하는 사람은 그래도 이 세상이 더 나아지려면 더 뭔가 더 나은 일이 우리에게 와야 하지 않는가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도 세상에 뜻 있는 사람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그들은 진정으로 참된 메시아가 오시면 어떻게 반응해야 되는가를 오히려 알지 못하고 정반대로 반응하고 오히려 참된 메시아가 오기를 그렇게 기다린다고 하면서 오셨을 때 메시아를 죽이는, 정말 그러면 그들이 말하는 오시기를 바라는 참된 메시아는 누구냐? 어떠한 메시아를 그들은 바라고 있었던 것이냐? 즉 메시아가 오셨을 때 이분이 참된 분인가 그렇지 않은가를 판별할 수 있는 그런 아무 지혜도 없는 무지. 그리고 참된 메시아가 우리에게 오셨을 때 우리는 어떻게 그를 맞이해야 하는가?
어떻게 반응해야 하는가? 또 참된 메시아가 오시기 위하여 우리는 뭘 해야 하는가에 대해 전혀 모르고, 그렇기 때문에 참된 메시아가 오심에도 그는 오실 곳이 없어서 말구유 마구간에 오시는 그 무지, 그러한 교만과 무지가 온 세상을 뒤덮고 있을 때에 하나님은 그럼에도 이 세상을 사랑하셔서 성탄의 은혜를 내려 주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탄의 역사 앞에 세상은 정확히 둘로 나뉘는 것입니다. 이건 불가피한 것입니다. 어쩔 수가 없는, 우리 힘으로 어떻게 할 수 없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세상은 주님의 오심을 맞이할 준비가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준비하는 자들이 있고 심지어 오심에 온전히 반응하기 위하여 애쓰고 노력하고 희생했던 자들이 있는 반면에 여전히 주님의 오심에 대하여 교만과 무지에 쌓인 채로 오시면 오시든지 아니면 심지어 오심을 대적하는 자들이 있는 그러한 여러 가지 주님의 오심 속에 반응하는 우리의 모습 속에서 결국 우리가 내리는 결론은 성탄의 역사 앞에 우리는 정확히 둘로 나뉘는구나. 성탄의 은혜 속에 어떻게 하면 내가 주님 맞이할까를 온전하게 애쓰는 자들, 그리고 각자의 사명을 받들고 이 사명을 이루기 위하여 애쓰는 사람이 있는 반면 반대로 성탄의 은혜를 외면하고 여전히 교만과 무지 속에 성탄의 역사에 적대하는 자들입니다. 성탄의 은혜를 바로 새기지 않는 자들은 거저 성탄에 무관심한 자들이 아니라 성탄의 역사의 적대자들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탄은 아름답기만 하거나 낭만적인 겨울밤의 찬가인 것만이 아니라 심판의 사건입니다. 성탄 앞에 둘로 나뉠 때 우리는 어디에 속할 것인가? 심판의 사건이며 엄정한 종말의 사건입니다. 결국 주님이 오심으로 이제 세상의 교만과 무지의 시대는 끝나고, 그래서 세상이 끝날이 오고, 그리고 새로운 세상을 향해 나아가는 그 장이 열리는 그러한 사건이 바로 성탄의 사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님의 은혜 안에 있는 우리들은 성탄을 기다리면서 먼저 우리에게 오시는 하나님의 사랑에 감사하고 우리 안에도 있는 교만과 무지를 주님 앞에 회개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누구나 교만과 무지함이 있습니다. 이것을 이번 성탄을 계기로 더 우리가 깨닫고 주님 앞에 회개한다면 그것은 주님이 우리에게 오시는 최고의 응답이 될 줄로 믿습니다. 회개하지 않으면 메시아의 오심을 적대하는 자가 되고 맙니다. 참된 메시아의 오심을 적대하는 자들은 예수님이 성탄하실 때부터 있었습니다. 우리가 이맘때쯤 많은 그러한 성탄절 관련된 영화들을 보면 정말 실감나게 당시에 헤롯부터 많은 성전의 대제사장들 또 많은 그러한 권력자들이 유대인의 왕이 나셨다는 말을 얼마나 두려워하고 그래서 없이 하기 위해서 그 예수님 나신 곳 인근의 사내 아이를 다 죽이는 정말 오늘 우리 시대에 생각하기도 끔찍한 그러한 일들을 실제 행했다는 것은 당시부터 참된 메시아가 오심을 적대하려는 교만과 무지함은 얼마나 무시무시한 것이었는가를 우리는 깨닫게 됩니다. 그러나 이러한 적대자들에 맞서서 성탄의 은혜를 이루기 위하여 애썼던 믿음의 사람들이 또한 있었고, 오늘 우리는 말씀 속에 그러한 이들을 만나는, 어떻게 보면 한없이 연약한 바로 임신한 두 여인의 만남이었지만 이들의 만남을 통해서 온 인류가 구원을 받는 놀라운 은혜와 영광의 역사를 우리는 직접 말씀 속에서 목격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성탄의 은혜를 받들어서 이루어지도록 애쓴 믿음의 사람들 중에서 특히 마리아 그리고 그의 친척되는 엘리사벳은 육 개월 간격으로 임신을 하고 이제 출산을 앞두고 있는 그러한 상황에 있었습니다. 엘리사벳도 나이가 많아서 임신하기 참 어려운 상황에 임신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특히 마리아는 동정녀의 탄생이라는 엄청난 짐을 몸소 져야만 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의 삼십구 절 첫 구절에 보면 이때에 마리아가 일어나 빨리 산골로 가서 유대의 한 동네에 이르렀다. 이 평범해 보이는 구절 속에 마리아가 오죽했으면 자기가 살던 집에서 이제 떨어 도망갈 수밖에 없는 그 집에 정말 많은 그러한 동정녀의 임신으로 인한 집안의 거둠과 고통, 그리고 특별히 주변의 많은 사람들의 의심에 그 시시각각 신경을 써야 할 수밖에 없는, 그리고 당시에 로마 율, 그 유대 율법에 끔찍한 그러한 일들을 얼마나 큰 위협으로 받았는가가 이 구절 속에 담겨 있는 것입니다. 바로 이때에 마리아가 일어나 빨리 산골로 간다. 그리고 유대의 한 동네에 이르렀다. 왜 빨리 그녀가 가, 나아갔겠습니까? 바로 자신의 집에 있을 수가 없어서, 도저히 살 수가 없어서 그는 인도하심을 받아 바로 산에 있는 그런 엘리사벳 친척의 집, 멀리 떨어진 곳 유대의 한 동네, 바로 그 집으로 피신을 하였던 것입니다. 그곳에서 역시 임신하여 비슷한 처지에 있고 또 정말 나이 많아 자기도 임신하기 어려운, 그래서 주변 사람들에게 말하기도 민망한, 그래서 어찌 보면 자기의 동정녀 임신을 같이 이해하고 그래도 조금이라도 함께 공감해 줄 수 있는 그러한 친척 엘리사벳에게 가서 그 두 여인은 함께 하나님의 은혜를 확인하고 서로 새로운 하나님의 힘을 얻는 장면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것입니다. 두 사람이 만날 때 벌써 엘리사벳의 복중에 있었던 그 아이, 이제 여섯 달, 일곱 달 된 그 아이는 복중에서 뛰어놀고 정말로 하나님의 감사를 표현하는 사십일 절 말씀 속에 이렇게 표현되고 있습니다. 엘리사벳이 마리아가 문안함을 들음에 아이가 복중에서 뛰노는지라 엘리사벳이 성령의 충만함을 받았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하여 정말로 우리가 이 가진 이 아이들이 얼마나 복된 것인가. 오히려 그들 한 사람은 나이 많고 한 사람은 동정녀 탄생이라고 하는 그 불행 속에서의 그러한 씨앗이 아니라 오히려 이것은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요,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라고 하는 성령의 충만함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은 이렇게 사십오 절에서 자신들의 믿음을 결단하게 됩니다. 주께서 하신 말씀이 반드시 이루어지리라고 믿은 그 여자에게 복이 있도다. 믿은 그 여자에게 복이 있다. 주님의 말씀 반드시 이루어지리라 믿은 그 여자는 복이 있다. 바로 믿음의 사람은 복이 있다. 이것은 다름 아닌 믿음의 승리, 그리고 지금 도저히 믿을 수 없고 믿어지지 않는 그러한 역사를 이루어가고 동참해가는, 그렇지만 현실적으로 너무나 괴롭고 육신도 괴롭고 주변의 가족들도 힘들고 모두가 어려운 이 상황 속에서도 그것을 믿은 그 여자에겐 복이 있다고 하는 그러한 함께 내린 이 결단은 바로 믿음의 승리요. 이 믿음은 우리 신앙인들이 아브라함부터 창세기부터 가졌던 그 믿음의 승리의 절정의 모습으로 하나가 새겨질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리아는 바로 그 엘리사벳의 축복을 받고 이어서 우리가 읽은 사십육 절 이하의 마리아의 찬양으로 화답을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마리아의 찬양의 맨 마지막 오십오 절에서도 마찬가지로 그 믿음을 받아서 이렇게 믿음을 다시 한번 찬송하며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을 노래하는 것입니다. 오십오 절에 우리 조상에게 말씀하신 것과 같이 아브라함과 그 자손에게 영원하시리로다 하니라. 바로 이 엘리사벳과 마리아는 다시금 아브라함의 믿음 위에서 맡겨진 사명의 길을 어떠한 역경 속에서도 이겨내기를 함께 결단한 것을 우리는 결론 내릴 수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이와 같이 우리들에게도 특별히 하나님이 이 땅에서 이루시고자 하는 일, 그것이 때로는 엄두가 나지 않고 엄청난 그러한 많은 어려움과 고통을 이겨내야 하는 그러한 일에 부름받은 우리들에게도 때로 이러한 짐과 어려움의 상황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는 어떻게 할 것이냐? 바로 성탄에 온전히 동참하고 사명을 위하여 온전하게 감당해낸 이 두 여인과 같이 내 안에 성탄을 접대하는 자들의 그 교만과 무지를 끊임없이 회개함으로 그것을 날마다 날마다 이겨내면서 다시금 우리는 주님 앞에 무릎 꿇고 기도하며 몸부림쳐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함으로 우리는 성탄의 적대자들로부터 나와서 우리는 진정 성탄의 사명을 이룬 이 두 여인의 편에 속하게 될 줄 믿습니다. 여전은, 여전히 성탄 적대하는 자들, 이 세상의 교만과 무지를 또한 우리는 탄식하고 염려하면서 우리는 세상을 위하여 또한 중보기도하며 또 내가 영향력을 미칠 수 있는 범위 안에서 세상의 이 교만과 무지를 또한 바로 잡아 나가는 것도 우리에게 필요한 줄 믿습니다. 우리들도 마리아와 엘리사벳 같이 아브라함의 믿음으로 우리는 이 모든 우리 안에 있는 사명의 어려움들을 이겨나가면 반드시 놀라운 영광을 얻게 될 줄로 믿습니다.
마리아는 자신이 성탄의 역사를 이루기 위하여 가졌던 그러한 마음의 고통을 그 마리아의 찬송, 마리아의 찬가라고 일컬어지는 사십육 절 이하에서 세 가지의 마음의 고통을 우리에게 토로하고 있습니다. 여종으로서 그는 비천함, 그리고 두 번째는 두려움과 세 번째로 굶주림을 겪었다고 고백합니다. 마리아의 찬가는 성탄 사명을 이루기 위하여 그 사명에 동참하는 이들이 겪는 심적인 고통, 그 세 가지의 마음의 그 괴로움, 바로 비천함과 두려움과 굶주림, 이것과 또 적대자들이 가지는 그러한 무지와 교만에서 비롯된 멸망할 마음, 그 세 가지를 시적인 효과를 내기 위하여 정확하게 세 가지씩 대조를 시키고 있습니다. 바로 성탄의 사명에 동참하는 이들은 비천함을 겪는 반면에 성탄을 적대하는 자들은 권세 있다고 권세 있는 자처럼 굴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고, 또 성탄의 사명에 동참하는 자들은 두려워하는 그러한 마음을 갖게 된다고 말씀할 적에 적대자들은 교만한 마음을 갖는 자들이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성탄의 사명에 동참하는 자들이 굶주림을 겪는 자들이라고 한다면 성탄의 사명을 적대하는 자들은 부자들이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세 가지씩을 대조시키면서, 그러나 하나님은 바로 이 성탄의 은혜를 이루기 위하여 겪는 비천과 두려움과 굶주림을 높여주심과 긍휼과 배부름으로 변화시켜 주셨다고 찬송하고 있습니다. 바로 우리의 비천함은 이제 성탄의 은혜에 온전히 동참함으로 말미암아 높여주심이 된다는 것입니다. 오십이 절 말씀에 권세 있는 자를 그 위에 내리치셨으며 비천한 자를 높이셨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두려워하는 자에게 긍휼을 베푸셨다고 오십 절, 오십일 절에서 말씀합니다. 오십 절과 오십일 절, 긍휼하심이 두려워하는 자에게 대대로 이르는도다. 그의 팔로 힘을 보이사 마음이 생각, 마음의 생각이 교만한 자들을 흩으셨다. 즉 두려워하는 자들은 그들을 긍휼히 여겨주셨고, 불쌍히 여겨주셨고, 그리고 교만한 자들은 주님의 팔로 힘을 보이사 그들을 흩어버리셨다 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주리는 자는 좋은 것으로 배불리셨고 부자는 빈손으로 보내셨다고 오십삼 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성탄을 맞을 준비를 하며 우리들도 어떻게 보면 심적으로 비천하고 또 두렵고 굶주리는 그러한 마음을 갖게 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성탄을 오히려 적대하는 자들이 두려워하지 않고 교만하고 또 그들은 뭔가 권세 있는 자와 같은 모습으로 세상에 큰소리 치는 것 같고, 그리고 그들은 부유한 것 같은 모습으로 주님의 오심을 적대하지만, 그러나 우리는 주님의 오심을 온전히 준비해 나가고 그 오심이 이루어지기 위하여 우리가 온전히 사명에 응답함으로 말미암아서 우리에게 있는 모든 비천과 두려움과 굶주림을 높여주심과 긍휼히 여김과 배부름으로 변화가 됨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비록 비천과 두려움과 굶주림을 당할지라도 성탄을 이루어가는, 그리고 우리를 부르신 사명에 동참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러함으로 인하여 우리는 성탄과 함께 이제 새로운 생명으로 거듭나야 합니다. 성탄은 예수님만 태어난 것이 아니라 우리도 새롭게 거듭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린 더욱더 예수님께 가까이 동행하는 우리 안에 모든 교만과 무지를 점점 점점 우리가 극복해 나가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 이러한 교만과 무지가 있다고 하는 것을 늘 주님 앞에 이 성탄은 더 깨닫게 하고 내려놓게 하고, 그리고 우리에게 예수님께 더 가까이 동행하여서 믿음의 길을 한 걸음 한 걸음 걸어나가는 그러한 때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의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주님이 먼저 우리에게 오신 그 은혜를 세상은 받을 만하지 못하여서 교만과 무지 속에 오히려 성탄의 본질은 알려 하지 않은 채 그저 성탄의 떠들썩한 분위기만을 자기중심적으로 말하는 그러한 세상의 모습은 결국은 성탄의 적대자가 되는 것을 우리가 다시 한번 보면서 우리들은 우리 안에 있는 교만과 무지를 다시 한번 주님께 회개함으로 말미암아 비록 우리 속에 성탄의 사명을 이루고자 할 때에 비천하고 두렵고 굶주린 마음이 든다 할지라도 결코 주저않고 포기하지 아니하고 성탄의 사명을 이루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그리하여 우리 자신들도 더욱더 진정 주님과 가까이 동행하며 주님이 이 땅에 오신 그 사랑과 은혜로 세상을 밝게 만들어 나아가는 그러한 저희들이 되게 이끌어 주시옵소서.
아멘.
주님 감사드리오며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